안녕하세요. 미야입니다. 제가 요즘 너무 영상을 안 올렸잖아요. 제가 너무 바빠서 죄송하고 제가 영상을 잘 안 올릴 거예요. 아무튼 제가 너무 바빠서 영상은 잘 안 올렸지만 제가 나도 예뻐질 거라 야 라는 동영상에 댓글이 있더라고요. 해서 읽어보니 사람들이 제가 혀가 짧다고 하셔서 제가 원래 혀가 짧았는데 그때 코감기에 걸려서 더 짧게 되었나 보네요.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 고맙습니다.